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피부에 색 변화가 발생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대에 이 결정형 스테로이드들이 침착이 돼서. 안녕하세요. 대구 동구 마디포근 마취통증의 권장 권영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경주사의 종류와 통증, 그리고 효과, 방법, 그리고 스테로이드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주사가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신경주사라고 하는 것은 신경 주변에 놓는 주사를 통합적으로 말하는 주사입니다. 우리가 보통 신경주사라고 하는 거에 안에 들어가는 주 성분은 스테로이드, 국소 마취제, 그리고 비급여 유착 방지제가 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함유하지 않거나 아니면 일부만 함유하고 있는 프롤로 주사, 이 부분은 포도당을 주로 함유하는 주사입니다. 이 모든 걸 통틀어서 신경주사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신경주사 안에는 국소 마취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국소 마취제가 단시간에 통증 감각을 차단해서 통증을 경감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신경 주변에 통증을 느끼는 원인인 염증 물질들을 제거하는 스테로이드 또는 이것들을 제거할 수 있는 비급여 유착 방지 성분들을 통해서 신경 주변에 신경들을 자극하는 염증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죠.
원장님, 그럼 신경주사는 효과가 얼마나 지속이 되나요? 그리고 또 좀 자주 맞아도 되나요?
우리가 신경주사에 어떤 약이 포함됐느냐에 따라서 지속기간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지속기간도 길고 효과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약을 무분별하게 맞는 경우에는 부작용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때 한 병원에 가서 한 명 주치의를 통해서 진료를 받게 된다면 그 용량과 시기를 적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자들 같은 경우에 보통 이 병원 저 병원 돌아다니게 되는데, 그러면 다른 병원에서 맞은 주사와 다른 병원에서 맞은 용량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명의 주치의를 선택해서 그쪽에서 진료를 꾸준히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테로이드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잖아요. 부작용이 있나요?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적절하게 적절한 용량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약입니다. 예전에 부작용이 명확하게 밝혀지기 전에는 신의 산물이라고 얘기될 만큼 아주 좋은 주사였죠. 하지만 이 주사를 무분별하게 사용할 경우에는 부작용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피부에 색 변화가 발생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대에 이 결정형 스테로이드들이 침착이 돼서 인대가 퍼석퍼석해지는 그런 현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월경 주기가 변화돼서 부정출혈이 발생한다든지 홍조가 발생한다든지 화끈거림이 발생할 수도 있죠. 그리고 고용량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단기간에 많이 맞을 경우에는 콩팥이라든가 부신이라는 장기에 이상이 발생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주사 후에는 대부분의 일상생활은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다만 물이 들어갈 수 있는 수영 또는 목욕탕에 가는 것은 삼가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때 우리가 예방주사 경험은 다들 있을 겁니다. 예방주사를 맞고 나서 혹시나 모를 감염 위험 때문에 주사 맞은 부위가 물에 오래 담겨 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